자, 업비트 아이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모든 영상에서 지금 강조드리고 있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실시간 대응인데요. 자, 지금 이 아이큐 같은 경우만 보더라도 이 전반적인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급락과 급등의 폭이 굉장히 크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코인들의 같은 경우 빠르게 내가 잘 들어갔다, 내가 저점으로 잘 들어갔다라고 판단이 되면 큰 수익이 나왔을 때 욕심 없이 빠르게 나와 주셔야 내가 수익률 극대화할 수 있는 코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아이큐라는 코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지금 작년 한 해, 2023년 한 해 동안 큰 상승장이 지금 현재 1차적으로 끝나고 지금 비트코인을 따라 암호화폐 시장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약세장을 띄고 있는 가운데 이렇게 횡보간이 길 경우 이런 전반적인 암호화폐 시장에 활기가 돋지 못하고 전반적인 약세장을 뛸 때에는 제가 빠르게 단타를 쳐야 한다라고 더 말씀을 드렸던 시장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같은 시장 빠르게 단타를 쳐야 하고요. 더군다나 이 아이큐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다시 한번 급등 신호 크게 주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단타 치시면서 수익 보셔야 하는 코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먼저 들어오셔서 이런 자리 나왔을 때 미리미리 수익률 놓치시지 않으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현재 거의 대부분의 코인들이 작년 한 해 동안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큰 상승장이 나와 주었습니다. 그럼 이후에 큰 상승장 이후에 바로 급락을 하는 보여준 코인들도 있었고요. 꾸준하게 상승을 해준 코인들도 있었는데, 자, 지금 코인 분류를 해야 하는 게 내가 중장기적으로 길게 가져가야 할지 단타를 쳐야 할지 잘 분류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같은 이 아이큐 코인만 보더라도 이 아이큐는 조금 중장기적으로 길게 가져가시는 것보다는 내가 아무리 잘 들어갔다라고 한다면 고점 타이밍에 잘 나와야 되는, 그러니까 지금 매도 타이밍 설정 후에 나오셔서 내가 빠르게 단타 치시면서 수익 보셔야 한다라는 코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 아이큐 같은 경우 시가총액이 1000억 정도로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이 1000조인 것에 비해 굉장히 낮은 시가총액인 것을 알 수 있고요. 그 외 알트코인들과 비교만 해봐도 이 1000조는 그렇게 높지 않은 시가총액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낮다라는 코인은 저금 수급만으로도 큰 폭의 급등과 큰 폭의 급락이 나와도 절대 이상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코인 같은 경우 내가 잘 들어갔다라고 하면 수익 보신 후에 후회 없이 미리미리 매도가 설정 후에 잘 나오셔야 수익률 극대화할 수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우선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11월 30일 목요일에 제 번호로 숫자 1번 잘 문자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그래서 문자 내용을 보시게 되면요, 코인은 비트코인 골드 추천드리면서 21,000원 이하의 매수, 25,000원의 매도, 비중은 50% 추천드렸고요. 매수 근거를 보시게 되면 large ABC 상승을 해야 함에도 이전 고점을 뚫지 못했고 내려오는 조정이 피보나치 되돌림 0.618 부근까지 왔을 때 다시 재진입해 이전 매물대 부근에서 매도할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을 찍고 단기 ABC 파동이 나오는 구간에서 이 전 고점을 뚫지 못하고 조정을 한번 받았고요.
이제 다시 언제 올라가야 되는지 봐야 하는 상황에서 피보나치 0.618 부근까지 하락을 하고 진입각을 보고 있었는데 이 피보나치 0.618 부근에서 형제 코인인 비트코인이 가격 상승을 해주었고 그에 따라 피보나치 0.618 부근에서 다시 진입을 하여 이렇게 다시 한번 단기 ABC 파동이 만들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었고요. 실시간으로 계속 차트를 확인해 가면서 현재 고점 부근인 25,000원대 부근에서 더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안전하게 25,000원 이하의 매도가를 안내 드렸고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 정확하게 11월 30일 이때 번호를 남겨주셔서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신호를 드렸기 때문에 현재 이 부분에서 이렇게 체결이 됐을 겁니다. 자, 그래서 최종 매도 같은 경우에는 결국 지금 이렇게까지 올라와서 이전 고점 24,000원을 뚫는 약 25,000원의 매도 신호를 드렸고 최근에 이렇게 매도가 실제로 됐습니다. 그 이유가 거래량과 거래 대금이 조금 빠진 상황에서 이전 고점보다는 힘을 발휘하고 그 이상은 못할 것으로 생각을 하였기 때문에 안전하게 이 가격의 매도 신호를 드린 거고요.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지금 이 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최대 20% 정도의 수익을 다들 하루아침에 단타로 가져가신 상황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코인, 이 비트코인 골드뿐만 아니라 지금 시장과 비슷하게 수익 나와줄 만한 코인 현재 정말 많이 있고요. 지금 같은 시장은 단타로 빠르게 수익 볼 수 있는 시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는 번호로 숫자 1번, 숫자 1번과 문자 한번 같이 남겨주시고요. 이렇게 알아서 타점 잡아주는 채널 진짜 웬만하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지 마시고요. 뭐 저희가 돈 받는 것도 아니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니까 꼭 저희 무료 소통방 미리미리 입장하셔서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아이큐 내가 타점을 지금 현재 잘 잡았다라고 한다면 말씀드린 것처럼 매도가 설정 후에 잘 나와 주셔야 내 수익률 극대화하고 내 지갑으로 돈이 정확히 들어와야 수익률 책정이 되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지금 저점 라인의 부분이 들어왔다라고 하더라도 무작정 들어가시는 것보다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먼저 입장을 해주셔서 이러한 자리에서 이렇게 큰 상승과 급등이 나왔을 때 매도가 설정까지 안내해주고 무료로 상담까지 진행해주는 저희 무료 소통방, 이런 좋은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고요. 올해 2024년도 정말 역대급 상승장과 역대급 불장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에 맞춰 이 아이큐 또한 전 고점을 뚫을 수 있는 자리가 올해 자리가 나올 것이고요. 지금 현재 이 아이큐 같은 경우 지금 굉장히 좋은 자리에 있으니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오셔서 큰 상승장이 나왔을 때 수익률 1%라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올해 2024년도 이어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 더 현명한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 정말 많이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는요, 누구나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더라고 한다면 앞으로 다가올 다음 불장에서는요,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만 승부를 봐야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다 아는 정보로 투자를 하게 되면 과연 누가 돈을 잃겠어요. 결국 이 주식시장, 코인 시장이라는 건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 그 시세 차익으로 수익이 저희처럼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모르는 혹은 모를 수 있는 정보에 투자를 하셔야지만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1번, 숫자 1번 한번 남겨주시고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한번 남기시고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혼자 하고 계셨던 분들은 본인이 가지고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하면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일 겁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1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